안녕하십니까. 러닝 기타 멜로디 강의 삼십삼 강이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제 멜로디를 이렇게 연주하시면서 방금 제가 연주한 것처럼 멜로디 사이사이에 이렇게 코드를 넣고 싶어 하십니다. 멜로디만 치는 게 아니라 그 사이에 코드도 넣어서 정 풍부하게 노래를 연주하고 싶어 하시는데요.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이런 연주를 처음부터 하고 싶어 하시는데 먼저 멜로디를 제박에 연주하실 수 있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삼십이 강까지 연습하시면서 음이 어떤 음이 있는지 그걸 리듬에 맞춰서 박자에 맞춰서 치는 연습을 하셨습니다. 이게 하실 줄 아셔야지 그 사이에 이제 코드를 사이사이에 집어넣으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이제 이런 과정 없이 바로 나는 이제 이렇게 멜로디 코드 바로 치, 치고 싶으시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사실 그거는 좀 어렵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오늘 그걸 배워보실 텐데 아주 쉬운 단순한 것부터 먼저 시작을 하겠습니다. 일단은 우리가 멜로디를 치고 그 사이에 코드를 집어넣는 거죠. 자, 그래서 지금 삼십삼 강 악보를 보시게 되면 C 코드, 우리가 알고 있는 통기타 C 코드, 도, 미, 솔, 도, 미, 바로 이 C 코드를 연주하면서 사이에 멜로디를 치는 겁니다. 먼저 지금 악보를 보시게 되면 도, 도가 있고 그 뒤에 음표는 지금 우리가 콩나물이 아니라 우리가 사선으로 된 그러한 리듬을 표기한 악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도를 친 다음에 뒤에 세 박은 C 코드를 이렇게 연주하라는 뜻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도 이런 식으로. 그렇지만 우리가 도는 오 번 줄에 치고 있죠. 그렇기 때문에 리듬을 칠 때는 이게 다시 오 번 줄부터 치는 게 아니라 밑에 세 줄, 이, 이 정도 치시면 돼요. 아시겠죠? 그리고 사분의 사 박자니까 일, 이, 삼, 사. 그 다음에 두 번째 마디는 솔이에요. 솔. 솔이 낮은 솔이니까 바로 육 번 줄의 세 번째 플랫 솔이죠. 그런데 여전히 지금 C 코드이기 때문에 이 C 코드의 모양을 여러분이 잡고 계셔야 돼요. 그래서 이 C 코드에서 솔을 딱 치고 밑에 세 줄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 다음 세 번째 마디는 다시 도죠. 그 다음 네 번째 마디는 미죠. 사 번 줄, 우리가 C 코드 잡고 있을 때 사 번 줄이 미입니다. 이미. 그렇기 때문에 사 번 줄 치고 밑에 세 줄. 그래서 이 네 마디를 쳐보면 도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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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. 아시겠죠? 자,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멜로디와 코드를 치시려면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여러 줄을 치는 스트로크가 모션이 이렇게 크잖아요. 그러다가 멜로디 칠 때는 또 작게 또 한 줄만 쳐야 되잖아요. 그래서 한 줄 치다가 넓게, 한 줄 치다가 넓게 이런 식으로 순간적으로 섬세한 동작을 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. 도, 솔, 그죠? 미, 도, 도, 솔, 도, 미. 자, 이 정도 될 수 있도록 많이 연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C 코드에서 솔을 칠 때 이런 식으로 C 코드를 잡기도 합니다. 이런 식으로 많이 잡으시죠? C를 이렇게 도, 솔이 왔다 갔다 세 번째 손가락이 왔다 갔다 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C 코드를 이런 식으로 세 번째 손가락이 솔, 새끼 손가락이 도를 잡아서 자, 이런 식으로 C 코드를 잡기도 합니다. 도, 솔, 도, 미, 도, 솔, 도, 미. 아시겠죠? 이런 식으로 잡을 수도 있고, 이렇게 잡아서 솔이 왔다 갔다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마디 보시면 A 마이너도 마찬가지로 A 마이너도 라니까 오 번 줄 개방이죠. 라, 미, 라. 자, 이러한 연주는 멜로디의 코드 넣기뿐만 아니라 반주, 그 다음 베이스 런 이런 방법에서의 연주에서도 굉장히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은 연습이 필요하겠습니다. 자, A 마이너에서 오 번 줄 개방은 라, 밑에 세 줄, 그 다음 미는 이미 잡고 있죠. 지금 미를 A 마이너 잡았을 때 사 번 줄 미, 그 다음에 오 번 줄 라, 그 다음에 육 번 줄 미, 낮은 미죠. 그래서 라, 미, 라. 자, 이런 식으로 쳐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F 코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F 코드는 이렇게 잡죠. 우리가 지금 파, 라, 도, 파 이런 식으로 잡고 C 코드처럼 자, 이렇게 해서 두 손가락으로 해서 도, 파, 라, 도, 파 이렇게도 잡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이렇게 잡아보시면은 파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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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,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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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, 짠, 짠, 짠. 자, 이때 중요한 게 파하고 밑에 세 줄, 도하고 올라가죠, 이 손이. 그때 중요한 게 밑에 세 줄만 치셔야 돼요. 근데 이때 네 줄을 쳐버리면 여기가 레음이 있기 때문에 이러시면 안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도, 사, 사 번 줄을 치면 안 돼. 그래서 이렇게 돼야지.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걸 신경 써주시고, 아니면은 이렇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도, 파, 라, 도, 파 이런 식으로 두 손가락으로 잡는 F 코드를 잡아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시겠죠. 이때는 건드려도 상관없어요. 근데 이제 라가 나오면 이때 손가락을 또 떼주셔야 돼. 라가 오 번 줄 개방현이니까. 자, 그래서 어떤 방법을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만은 이때 세 줄, 라, 그 다음에 자, 지 세븐으로 가겠습니다. 지 세븐 코드 잡으신 다음에 솔, 육 번 줄 솔, 시, 레, 시, 솔, 시, 레, 시, 솔, 시, 레, 시. 근데 이제 어떤 분들 보면 지 세븐 잡으면 육 번 줄은 소리가 나는데 오 번 줄은 절대 소리가 안 나요. 요 손살이 닿아가지고 이런 분들이 계세요. 저는 이제 납니다만은 이거를 거의 구십 도 가까이 꺾어야 돼요. 근데 이게 잘 안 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때는 요거 잠깐 떼버리세요. 아시겠죠? 육 번 줄을. 이런 식으로 하셔도 좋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이제 또 C 코드 왔죠. 솔, 도. 그래서 전반적으로 요거 한번 도돌이표 없이 쭉 쳐보겠습니다. 자, 메트로놈에 맞춰서 팔십입니다. 같이 한번 도돌이표 없이 쭉 끝까지 해보겠습니다. 일, 이, 삼, 사, 도, 솔, 도, 미, A 마이너 준비, 미, 라, F 코드, 파, 도, 라, 파, 지 세븐, 솔, 시, 레, 시, C 코드, 솔. 자, 같이 해보셨습니다. 그래서 이게 무슨 멜로디의 코드 넣기냐라고 <laughs> 생각하시겠습니다만은 이런 식으로 내가 어떤 음을 한 음을 치고 코드를 치고 이런 연습, 단순한 연습부터 하셔야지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뭐 수완이강 연주했습니다만 그런 식으로 멜로디하고 사이사이 코드를 섬세하게 연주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렇게 한번 이번에 해보시기 바랍니다. 어떻게 이제 이게 어, 멜로디가 쳐지게 되는지 앞으로 삼십사 강, 삼십오 강을 해보시면은 왜 이 연습이 중요한지 아시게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